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임삭 무선 송풍기입니다. 모델명은 AB414W 모델이고요. 요거 지금 이제 차량의 트렁크에 지금 보관 중이에요. 차량의 이제 트렁크에 세차장에 와서 세차를 좀 같이 하려고 이렇게 이제 보관 중인 모습이고요. 내부 구성품 잠깐 보여드리면 아래와 같습니다. 예, 여기서 송풍기 본체랑 이 앞에 blower, 그리고 배터리, 그리고 이제 먼지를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이렇게 부속품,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물 뿌리고 물기 제거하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방금 전에 이제 물을 뿌리고 왔고요. 제가 이 송풍기를 선택한 이유는 지금 한 손으로는 카메라를 잡고 있고 한 손으로는 송풍기를 잡고 있죠. 이 정도로 무게가 가볍습니다. 그래서 지금 물기를 한번 제거해 보면은 3단으로 해서 고정할 수가 있어요. 고정 버튼이 있어서요. 이렇게 고정 버튼이 있어서 고정하시면 물기를 제거하는 게 보이시나요? 물기 제거되는 거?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잘 안 들리니까. 예, 제가 이제 영상을 찍다가 촬영하다 보니까 완벽하게 이제 제거하는 데 있어서 카메라 화면을 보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, 지금 보면은 거의 한 1분 넘게, 1분 30초 이상 제거하는 데 있어서 무거움이 거의 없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무거움이에요. 지금 보면은 제가 유선 송풍기도 가지고 있는데 무거워서 못 쓰겠어요. 그 제품은 이제 배터리를 이제 연결해서 써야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무거워서 사실 이 제품 구매하게 되는데, 기존의 아임삭 드라이버 특히 사용하고 계시다면 요 이제 그 배터리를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제품입니다. 베어툴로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오늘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리뷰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세차하시면서 물기 제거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사용하는 모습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세차할 때, 요즘 셀프 세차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DIY 세차할 때 유용한 물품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